비제이 쥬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낮에 촬영을 해 해도... 까먹어. 이걸 키는 걸 음, 맨날 까먹어 음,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0사사님 일본어로 못 읽어? 제가 제가 오늘부터 닉네임을 좀바쁘게 됐어요 어찌됐든 친구들의 <laughs> 추천이 어 향수님 안녕하세요 친구들의 추천이 있어요 축하 고고고시 아김플로 그냥 하지마세요 그냥 예 쭌안주는 잊어주세요 이제 주세요, 아 잊으면 좀 아쉽다 쭌안주 이제 건소에 건소에입니다 Yes. You you you're <laughs> shit! <laughs> shit. <laughs> 하다고요이 저녁에 산에 올라 달리 아 백회 맥장 아 고맙습니다 아 달리 아 달리 아 몽키님 이거야? ]까지, 음. 월드 1급까지 매주 8시부터 12시까지 방송하고 있는 건담을 조립하고 있는 건담소녀 혜리입니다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릴게요 되게 되게 되게, 되게 아, 너무 뜸 들여서 여러분들 기대하실까봐 바로바로 <laughs> 혜연씨입니다 <웃음> 네. <웃음> 여러분들 혜리와 연애시, 미연시, 미연시를 혜연시로. 혜리와 <laughs> <laughs> 연애시뮬레이션입니다. 빨리 <laughs> 와! 자, 여러분들, 그녀가 오셨습니다. 아 무쏘님, 함께 감사합니다. 찬양하십시오 ハハハハ。 저 괜찮으신가요? 아, 요정 말이 음. 아름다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네. 나 노래 겁나 못 부르니까 나가요 넌 너무나 사랑해서 난 티비를 껐어 하진님 삼삼삼 하진님 너무나 사랑해서 난 커튼을 쳤어 새빨간 하지 입술 하지님 상상 상상 천장, 까지요 새빨간 아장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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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해리포터. 그녀의 나이는 999살. 뭐? 그녀는 우주로부터 지구에 불시착하였다. 그녀의 특징. 첫 번째, 순간 이동. 미안하다. 자르지 않았다. 두 번째. 태우요벽우기 아. 태호님 맞아야 번째. 그녀는 심각한 조울증 환자이다. <laughs> 부끄러워지지 마 <laughs> 그녀는 심술 맞은 여자이다 특히 퍼플을 싫어한다 그녀의 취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다 그녀는 춤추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여자이다 하지만 잘못 춘다 시간당 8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 열심히 춤을 배우고 있다. 지구로 불시착한 우주 여인 해리포터. 그녀의 지구 적응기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내가 그럼 벽 뚫는 것도? 안에 빙의 마법도 열심히해서 배웠지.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말벗지 안녕하세요, 디바 테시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알려드릴. Hey 딸기 바나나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너무나도 어색하네요. 항상 뭐 해리님 방송을 들어가면서 많은 웃음을 받고요. 항상 그날 받았던 스트레스를 그날 그날 해리님의 방송을 보며 풀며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벌써 200회 방송이에 축하드려요. c o 레 g 레이션 u l 레 t 레이션 200회 방송을 축하합니다. 따단 따따 벌써 이렇게 200회 방송 정말 축하드리고요. 뭐 이제 뭐 짧게 말할게요. 항상 혜리님 옆에 응원하고 있는 채팅은 잘안 하지만 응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딸기바나나 있고요. 혜리 여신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혜리님 찹스틱입니다. 어, 200. 200번째 방송 축하드리고요. 200회, 300회 게쭉 계속 이어서 계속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혜린님 사랑합니다. 아시디로 안녕하십니까 로얄 서방입니다. 우선 혜린님의 200번째 방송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500번째, 1000번째까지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면 우주가 나서서 잘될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상 안전한 이불 속에 로얄 서방이었습니다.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님리 마리아입니다. 어, 이제 곧 200회 방송이 들어간다고 해서 어, 이렇게 할수 있는 것도 없고, 뭉키님도부탁하셔고 부탁하셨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200개 방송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좀더 번창해서 모든 많은 사람들이 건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혜린님도 좋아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혜리님. 저, 내꺼입니다. 어, 드디어 혜린님께서 200회 방송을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축하드리고자 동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참 어색하긴 하네요 아무튼 앞으로도 계속 200뭐 300개 뭐 2000회까지 방송을 쭉 하시게 하시고요 그리고 뭐 부족하지만 제가 뭐태빈이방의 매니저가 됐는데 아 부족한 저도 좀참 고정 매니저로 뽑아주셔서 정말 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저는 이만 이 영상을 이 영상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현이님 200회 방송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하세요, 혜리님. 대몽입니다. 혜리님의 200일 방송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혜리님의 200일 방송을 축하한다고! 전해라! 혜리님, 제가 다리를 다치고 건프라 조립을 다시 시작하다가 점점 재미도 없고 귀찮아질 때쯤 혜리님의 방송을 보고 다시금 건프라 만들기에 재미가 붙었답니다. 혜리님의 방송을 보다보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고 잠시나마 아픈 걱정을 덜하게 되는 그런 방송이었어요. 앞으로도 300일 1년 그 이상 혜린님이 할수 있을 때까지 쭉 함께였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혜린님 사랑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혜린님 200번째 방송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밝은 모습 예쁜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힘든 일 있을 때는 팬들하고 많이 소통해주세요. 혼자서 마음 속에 담아두지 마시고요. 할 말이 많았었는데 아 이걸 하는 것도 참아 뭔가 좀 쑥스럽고 부끄럽고 진짜 이런 거 하시는 혜리님이참 대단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 이거 앞면 철판 깔고 하겠습니다. 자기야, 사랑. 안녕하세요, 상어성 예자입니다. 벌써 혜리님을 만난 지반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항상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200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입니다 음, 여름에 얼떨결 연치 않게 혜리님 방송 보게 되고, 그러다가 또빅선배에 당첨돼서 가서 맞고, 초크 당하고, 미칠 뻔 하고, 더워서 녹아내리고 그랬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벌써 1 0 0회도 후딱 지나갔고 이제 벌써 200회가 됐는데 요즘 제가 바빠서 방송도 잘못 들어가고 채팅도 잘못 하긴 하는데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좋은 모습 가르쳐 주셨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고 몸 건강 좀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항상 화이팅하시고요. 허팝야 바이. 안녕하세요, 해리님 그리고 팬 여러분 히미오입니다 어느덧 해리님 방송이 200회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일 저녁 술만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던 저에게도 혜리님 덕분에 건프라라는 취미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되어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하셨지만 앞으로도 즐거운 방송 부탁드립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시 한번 200회 방송 축하드립니다. 혜리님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리님. 어, 톱니상입니다. 어, 곧 200번째 방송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벌써 알게 된 지가 약 7개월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진심으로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다른 분들과 다르게 어, 자작곡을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음, 시간 관계상 그게 좀잘안 되겠더라고요. 난 제가 아는 곡 중에 대사 한 곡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좀 시작해보겠습니다. 벌써 우리 이백 번 됐다니 바로 엊그제 일만 같은데 기억나니 몇달전 방송이 시작된 날 오베베 내가 한번꼭 해보고 싶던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봤어. 오랫동안 지겨워. 오늘을 함께 축하해. 이제는 나에게 너의 곁을 지킬 수 있겠니? 너의 슬픔까지. 눈물까지 내가 함께 나눠 가질 거야 시간이 흘러서 또 다른 법. 오늘이 되면 그땐 지금보다 더 행복하도록. 네 어떠셨나요? 잘는 음, 잘고 불렀지만은. 기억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해리님의 어, 200번째 방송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음, 수술했지만 제가 이 경선도 사람이라서 이걸 잘 해본 적이 없지만 해리님, 음, 사랑합니다. 요 건담 소녀 해리 방송의 매니저를 맡고 있는 지각생 매니저 몽키디 스펜너입니다 어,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건담 소녀 해리 방송이 벌써 200번째를 맞이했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부랴부랴 뛰어왔는데요 아, 같이 시작한 지가 어제인 것 같은데 정말 200번째 방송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해리 씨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매니저를 하면서 금식 어, 쓴 잔소리도 하고 주제넘게 구박도 하고 많이 그랬었는데 이제는 아, 일단 안 좋아? 일단 안 좋냐? 사람이 말이야. 어? 지금까지 했으면 이제 슬슬 알아서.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이. 야 너. 카메라 똑바로 들어. 아 어르신이 말씀하고 있는 말에 끼어들고 있어요. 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건담 소녀 해리 방송 축하드리고요. 1 음. 번째 방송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추워가지고 이게 말이 안나네요 아, 제가 절대 쫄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아, 반 친구 반 죽여놨습니다. 아 음. 앞으로. 무궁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저도 함께 힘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Here we are again, sitting face to face r e m e m b e r i n the times of the past When you and I were happier than ever I'm